저기 세빛섬이랑 반포대교 달빛 무지개 분수 보이시나요? 서울 야경은 직접 두 눈으로 보셔야 그 진가를 느끼실 수 있어요. 첫사랑과 함께한 서울 여행 어떠셨나요? 매일 설레는 모습 보여주는 서울처럼 저희 첫사랑도 매일 설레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 많이 이뻐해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첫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렇게 조용해질 때 한번 하나 둘 셋 갖고 부르는 거 어때? 이렇게 조용할 때 하나 둘 셋 하면 한 번에 표정을 미치는 거야. 되지 않을까?
네, 전원 만 17세 동갑내기 걸그룹 첫사랑이 소개하는 서울의 힐링 아지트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좋았나요?
서울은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도시인 것 같은데요. 많은 분들이 서울에 직접 오셔서 그 매력을 몸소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제 슬슬 1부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. 1부의 마지막 무대의 주인공은 서울의 다이나믹한 매력만큼 아주 멋진 분이죠.
저도 이분의 무대를 볼 수 있다니 벌써부터 설렙니다.
어,
바로 월드스타 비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 K-pop Super Like.